레돈도 비치 피어 구경 영상 시작합니다.
아니, 없나?
갈매기가 겁이 없네요.
자기 들어.
안 먹는데?
먹네, 먹네, 먹네. 먹네, 아! 아니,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잘 먹는데? 잘 먹네. 야, 내가 좀 가자. 겁나 잘 먹는다. 야, 이게 멀어서, 멀어서 이거 안 먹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뭐 잘, 잘. 딱 지 자리를 지키네. 야, 너 오늘, 너 오늘 살짝 화좀 짜라, 너. 오늘 좋은 사람들 만났대. 겁나 잘 먹네. 오케이. 없지, 과자도 없어, 이제. Let's go.
그래서 우리가 Quality Seafood에서 clam chowder, 랍스터 스프 안 찍어 먹은 남은 과자 실컷 먹었습니다. 와, 근데 이분들 진짜 고기 엄청 엄청 잡았습니다. 완전 이 정도면 거의 뭐 어? 낚시왕이네, 낚시왕. 근데 이렇게 어, 펠리컨도 너무 예뻤고요. 영상 보세요.
얘네 다 과자 주러 기다리는 거네, 얘들. 봐봐. <laughs> 과자 주러 기다리는 거네, 얘들. 어? 자기들 쉽게 살라고, 얘네.
제가 또 갈매기 형님도 오해했네요. 과자가 아니고 생선 기다리는 거였네요. 보니까 또 이분들이 또 생선 나눠주기도 해요.
오.
오.
아니, 다 엄청 많이 잡았네. 와, 아저씨 많이 잡았다. 와, 되게 많이 잡았어.
이제 생선 구경 좀 하려고 물어봤습니다. 생긴 게 꽁치 같아요.
어, 그런 것 같아. Today lucky?
정도면 거의 낚시왕급입니다. 진짜 대박. 꽁치 많아요.
Wow. <laughs> 팔겠지?
먹냐고 물어보니까 판답니다.
<laughs> 모른대.
낚시꾼들이 지금 잡을 물고기 지금 놔줘서 지금 갈매기가 지금 물어가네요.
오, 유튜브, 유튜브.
오늘 새끼들 배불리 먹일 수 있겠네요. 나도 좋아하는데.
근데 이거 부, 이거 잡는 거 불법. 자격증 있어야 되는 거 다 자격증 없을까? 한국은 낚시는 불법 아니야. 그럼 대신 뭐냐, 낚싯대 여러 개 쓰는 거 있잖아. 한 번에 많이, 오, 많이 잡았다 되게. Wow, nice. 아이고, nice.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얘 지금 겁나
기다리고 있는데
또 던져줄 때까지 기다리네. 채가진 않네 그래도. 채가는 거 봐야지 또 이게 영상 딱 나오는데, 그치?
피어가 넓어서 그런지 낚시하는 분들도 꽤 많네요. 다른 데 비해서.
더 뭐가 있었어야 돼 아까. 더, 오, 씨, 뭐야 이거.
오, 펠리컨
<laughs>
당당합니다. 펠리컨 실제로 본 건 처음입니다.
아, 진짜 저 펠리컨 그런 거 같은데? 얘는 나라에서 관리하는 애인가 보다. 저거 추적하는 거 봐봐. 발에 박, 머리, 저
발에 추적장치 있습니다. 사람 몸통만 크기예요. 꽤 커요.
펠리컨? 간지나는데 이거.
솔직히 생전 처음 본 펠리컨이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진짜 살짝 무섭습니다. 너무너무 커가지고 제 몸통만 했어요, 크기가.
아, 펠리컨 같은 거 있고, 야.
이제 해는 졌고, 네, 레돈도 비치 피어 저녁 노을이 너무 이쁘네요. 그리고 우리는 이제 여기 한국의 집, 이름이 한국의 집에서 이제 게 먹으려고 던제니스 crab 먹으려고 이제 여기 왔습니다. 일단은 오늘의 목적은 sunset이라 했지만 여기, 여기에서 던지니스 crab 먹는 거였습니다. 근데 일단 랍스타가 너무 거대해서 일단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먹을 던지니스 crab 이 녀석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시그니처. 가격은 좀 꽤 비싼데 그래도 완전 커요. 일단 주문해놓고 여기 잠깐 나와서 이제 저녁 노을 구경하는데 던지니스 crab 찔려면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걸리니까. 근데 밖이가 너무너무 이뻤습니다. 아, 너무너무 이뻐가지고 아, 여기 감탄하고 있었습니다. 기다리는 시간이 그래서 하나도 안 졸렸습니다. 이거 구경한다고. 너무너무 이쁘죠. 약간 영화 속 한 장면 같기도 하고 good입니다.
야, 너무 이쁜데?
와, 너무 예쁘다.
또 해가 지면서 달도 점점 밝아지고 노을도 더 색깔도 더 약간 다양해지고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더 이쁜데. 아우.
지금 생각해보니 라라랜드 포스터가 딱 이 색깔이었던 것 같은데 역시 너무너무 예쁘죠. 기가 막힙니다. 여기서 던지니스 crab 먹고 허르면서 비치 갑니다. 안 그래도
예쁘다. 너무, 너무 이쁜 거 아니야? 너무, 너무 이뻐. 와.
이 한국 엣지 간판도 뭔가 너무너무 감성 폭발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찍은 사진이지만 너무 분위기 좋게 나와서 진짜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냥 마냥 저냥 너무너무 아름다운 밤이었습니다.
너무 이쁘다. 진짜 이쁘다. 레몬씨. 한국 엣지. 좀 비싸긴 한데 그냥 오우, 이렇게 찍어요.
이 간판이 진짜 오늘따라 너무너무 예뻐 보여요.
한국 엣지. Let's go.
자, 이걸 이렇게 구경하면서 던지니스 crab 익는 찌는 시간 너무너무 금방 갔습니다. 자, 이제 다 먹고 이제 밤바다 구경합니다.
또 소리가
소화시킬 겸 여기 걷는데 여기 솔직히 중간에 바 하나 이렇게 토니스라고 있는데 딱 봐도 오래돼 보이죠? 그리고 여기 바다 위에 피어 지형지물 그대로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지어놨는데 이날은 안 들어갔지만 제가 꼭 가보려고 이렇게, 그리고 또 보여주고 싶어서 분위기도 너무 좋아 보이고 인테리어도 예쁘고 제가 볼 때는 지어진 지 되게 꽤 오래된 집 같은데 되게 아, 그리고 이날따라 달이 너무 예뻤죠. 여기 꼭 가보겠습니다. 꼭 가서 리뷰 올리겠습니다. 한 백 년 된 것 같네요. 올드 토니스 꼭 가보겠습니다. 약간 해적선 같이 생겼네요. 지금 다시 보니까. 여기 피어의 역사입니다.
역사. 이제 갑니다. 가는데 여기 한번 찍어야지.
자, 이제 레돈도 비치 구경 잘하고 던지니스 crab도 맛있게 먹고 옆에 비치 헤르모사 비치로 가려고 합니다. 레돈도 비치 피어 구경 영상 끝!